새로운 하루가 열렸습니다. 햇살이 내 방 안으로 들어오듯 우주의 풍요가 내 삶으로 스며듭니다. 나는 오늘 돈이 들어오는 날을 맞이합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새로운 돈의 흐름이 나에게 다가옵니다. 내가 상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돈은 나를 향해 흘러옵니다. 나는 열려 있습니다. 나는 풍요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부와 행운의 파동 속에 있습니다. 내 마음이 평온할수록 내 주변의 에너지는 더 강하게 빛납니다. 우주는 나의 진심을 듣고 있습니다. 나는 아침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나는 돈을 받는다. 오늘 나는 기회를 얻는다. 오늘 나는 풍요로워진다. 내가 미소 짓는 순간 우주는 나에게 더 큰 축복으로 응답합니다. 내 통장은 점점 풍성해지고 내 삶에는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옵니다. 나는 내 삶에 들어오는 모든 돈을 환영합니다. 그 돈은 나를 더 행복하게 만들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풍요를 나눌 수 있게 합니다. 나는 지금 부의 파동 위에 있습니다. 이 순간부터 모든 일이 나에게 유리하게 흘러갑니다. 내가 걷는 길 위에는 기회가 꽃피고 내가 하는 모든 일은 풍요로 이어집니다. 나는 돈을 사랑합니다. 돈은 나를 사랑합니다. 돈은 나에게 끊임없이 흘러옵니다. 나는 돈을 쉽게 벌고 현명하게 사용합니다. 내가 쓴 돈은 더 큰 형태로 나에게 돌아옵니다. 모든 지출은 나에게 더 큰 수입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나는 기적을 선택합니다. 나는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고 감사로 하루를 마칩니다. 감사는 내 삶의 문을 여는 황금의 열쇠입니다. 나는 이미 부자입니다. 나는 이미 풍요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내 안의 에너지를 통해 부를 창조합니다. 오늘 우주는 나에게 말합니다. 이제 받을 준비가 되었나요? 나는 미소 지으며 대답합니다. 네, 나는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나는 예상치 못한 행운을 마주합니다. 기적 같은 돈이 들어오고 내 삶의 모든 순간이 축복으로 가득합니다. 나는 내 안의 빛을 믿습니다. 나는 풍요를 끌어당기는 사람입니다. 나는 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돈은 나에게 흐르고 멈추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 인생의 새로운 흐름이 시작되었습니다. 풍요의 문이 열렸습니다. 돈은 지금 나에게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모든 것을 감사히 받습니다. 새로운 하루가 열렸습니다. 햇살이 내 방 안으로 들어온 우주의 풍요가 내 삶으로 스며듭니다. 나는 오늘 돈이 들어오는 날을 맞이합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새로운 돈의 흐름이 나에게 다가옵니다. 내가 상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돈은 나를 향해 흘러옵니다. 나는 열려 있습니다. 나는 풍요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부와 행운의 파동 속에 있습니다. 내 마음이 평온할수록 내 주변의 에너지는 더 강하게 빛납니다. 우주는 나의 진심을 듣고 있습니다. 나는 아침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나는 돈을 받는다. 오늘 나는 기회를 얻는다. 오늘 나는 풍요로워진다. 내가 미소 짓는 순간 우주는 나에게 더 큰 축복으로 응답합니다. 내 통장은 점점 풍성해지고 내 삶에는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옵니다. 나는 내 삶에 들어오는 모든 돈을 환영합니다. 그 돈은 나를 더 행복하게 만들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풍요를 나눌 수 있게 합니다. 나는 지금 부의 파동 위에 있습니다. 이 순간부터 모든 일이 나에게 유리하게 흘러갑니다. 내가 걷는 길 위에는 기회가 꽃피고 내가 하는 모든 일은 풍요로 이어집니다. 나는 돈을 사랑합니다. 돈은 나를 사랑합니다. 돈은 나에게 끊임없이 흘러옵니다. 나는 돈을 쉽게 벌고 현명하게 사용합니다. 내가 쓴 돈은 더 큰 형태로 나에게 돌아옵니다. 모든 지출은 나에게 더 큰 수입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나는 기적을 선택합니다. 나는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고 감사로 하루를 마칩니다. 감사는 내 삶의 문을 여는 황금의 열쇠입니다. 나는 이미 부자입니다. 나는 이미 풍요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내 안의 에너지를 통해 부를 창조합니다. 오늘 우주는 나에게 말합니다. 이제 받을 준비가 되었나요? 나는 미소 지으며 대답합니다. 네. 나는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나는 예상치 못한 행운을 마주합니다. 기적 같은 돈이 들어오고 내 삶의 모든 순간이 축복으로 가득합니다. 나는 내 안의 빛을 믿습니다. 나는 풍요를 끌어당기는 사람입니다. 나는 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돈은 나에게 흐르고 멈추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 인생의 새로운 흐름이 시작되었습니다. 풍요의 문이 열렸습니다. 돈은 지금 나에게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모든 것을 감사히 받습니다. 새로운 하루가 열렸습니다. 햇살이 내 방 안으로 들어온 우주의 풍요가 내 삶으로 스며듭니다. 나는 오늘 돈이 들어오는 날을 맞이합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새로운 돈의 흐름이 나에게 다가옵니다. 내가 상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돈은 나를 향해 흘러옵니다. 나는 열려 있습니다. 나는 풍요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부와 행운의 파동 속에 있습니다. 내 마음이 평온할수록 내 주변의 에너지는 더 강하게 빛납니다. 우주는 나의 진심을 듣고 있습니다. 나는 아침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나는 돈을 받는다. 오늘 나는 기회를 얻는다. 오늘 나는 풍요로워진다. 내가 미소 짓는 순간 우주는 나에게 더 큰 축복으로 응답합니다. 내 통장은 점점 풍성해지고 내 삶에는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옵니다. 나는 내 삶에 들어오는 모든 돈을 환영합니다. 그 돈은 나를 더 행복하게 만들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풍요를 나눌 수 있게 합니다. 나는 지금 부의 파동 위에 있습니다. 이 순간부터 모든 일이 나에게 유리하게 흘러갑니다. 내가 걷는 길 위에는 기회가 꽃피고 내가 하는 모든 일은 풍요로 이어집니다. 나는 돈을 사랑합니다. 돈은 나를 사랑합니다. 돈은 나에게 끊임없이 흘러옵니다. 나는 돈을 쉽게 벌고 현명하게 사용합니다. 내가 쓴 돈은 더 큰 형태로 나에게 돌아옵니다. 모든 지출은 나에게 더 큰 수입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나는 기적을 선택합니다. 나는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고 감사로 하루를 마칩니다. 감사는 내 삶의 문을 여는 황금의 열쇠입니다. 나는 이미 부자입니다. 나는 이미 풍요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내 안의 에너지를 통해 부를 창조합니다. 오늘 우주는 나에게 말합니다. 이제 받을 준비가 되었나요? 나는 미소 지으며 대답합니다. 네. 나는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나는 예상치 못한 행운을 마주합니다. 기적 같은 돈이 들어오고 내 삶의 모든 순간이 축복으로 가득합니다. 나는 내 안의 빛을 믿습니다. 나는 풍요를 끌어당기는 사람입니다. 나는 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돈은 나에게 흐르고 멈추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 인생의 새로운 흐름이 시작되었습니다. 풍요의 문이 열렸습니다. 돈은 지금 나에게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모든 것을 감사히 받습니다. 새로운 하루가 열렸습니다. 햇살이 내 방 안으로 들어온 우주의 풍요가 내 삶으로 스며듭니다. 나는 오늘 돈이 들어오는 날을 맞이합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새로운 돈의 흐름이 나에게 다가옵니다. 내가 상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돈은 나를 향해 흘러옵니다. 나는 열려 있습니다. 나는 풍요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부와 행운의 파동 속에 있습니다. 내 마음이 평온할수록 내 주변의 에너지는 더 강하게 빛납니다. 우주는 나의 진심을 듣고 있습니다. 나는 아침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나는 돈을 받는다. 오늘 나는 기회를 얻는다. 오늘 나는 풍요로워진다. 내가 미소 짓는 순간 우주는 나에게 더 큰 축복으로 응답합니다. 내 통장은 점점 풍성해지고 내 삶에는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옵니다. 나는 내 삶에 들어오는 모든 돈을 환영합니다. 그 돈은 나를 더 행복하게 만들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풍요를 나눌 수 있게 합니다. 나는 지금 부의 파동 위에 있습니다. 이 순간부터 모든 일이 나에게 유리하게 흘러갑니다. 내가 걷는 길 위에는 기회가 꽃피고 내가 하는 모든 일은 풍요로 이어집니다. 나는 돈을 사랑합니다. 돈은 나를 사랑합니다. 돈은 나에게 끊임없이 흘러옵니다. 나는 돈을 쉽게 벌고 현명하게 사용합니다. 내가 쓴 돈은 더 큰 형태로 나에게 돌아옵니다. 모든 지출은 나에게 더 큰 수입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나는 기적을 선택합니다. 나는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고 감사로 하루를 마칩니다. 감사는 내 삶의 문을 여는 황금의 열쇠입니다. 나는 이미 부자입니다. 나는 이미 풍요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내 안의 에너지를 통해 부를 창조합니다. 오늘 우주는 나에게 말합니다. 이제 받을 준비가 되었나요? 나는 미소 지으며 대답합니다. 네. 나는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나는 예상치 못한 행운을 마주합니다. 기적 같은 돈이 들어오고 내 삶의 모든 순간이 축복으로 가득합니다. 나는 내 안의 빛을 믿습니다. 나는 풍요를 끌어당기는 사람입니다. 나는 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돈은 나에게 흐르고 멈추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 인생의 새로운 흐름이 시작되었습니다. 풍요의 문이 열렸습니다. 돈은 지금 나에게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모든 것을 감사히 받습니다. 새로운 하루가 열렸습니다. 햇살이 내 방 안으로 들어온 우주의 풍요가 내 삶으로 스며듭니다. 나는 오늘 돈이 들어오는 날을 맞이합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새로운 돈의 흐름이 나에게 다가옵니다. 내가 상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돈은 나를 향해 흘러옵니다. 나는 열려 있습니다. 나는 풍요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부와 행운의 파동 속에 있습니다. 내 마음이 평온할수록 내 주변의 에너지는 더 강하게 빛납니다. 우주는 나의 진심을 듣고 있습니다. 나는 아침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나는 돈을 받는다. 오늘 나는 기회를 얻는다. 오늘 나는 풍요로워진다. 내가 미소 짓는 순간 우주는 나에게 더 큰 축복으로 응답합니다. 내 통장은 점점 풍성해지고 내 삶에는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옵니다. 나는 내 삶에 들어오는 모든 돈을 환영합니다. 그 돈은 나를 더 행복하게 만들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풍요를 나눌 수 있게 합니다. 나는 지금 부의 파동 위에 있습니다. 이 순간부터 모든 일이 나에게 유리하게 흘러갑니다. 내가 걷는 길 위에는 기회가 꽃피고 내가 하는 모든 일은 풍요로 이어집니다. 나는 돈을 사랑합니다. 돈은 나를 사랑합니다. 돈은 나에게 끊임없이 흘러옵니다. 나는 돈을 쉽게 벌고 현명하게 사용합니다. 내가 쓴 돈은 더 큰 형태로 나에게 돌아옵니다. 모든 지출은 나에게 더 큰 수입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나는 기적을 선택합니다. 나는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고 감사로 하루를 마칩니다. 감사는 내 삶의 문을 여는 황금의 열쇠입니다. 나는 이미 부자입니다. 나는 이미 풍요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내 안의 에너지를 통해 부를 창조합니다. 오늘 우주는 나에게 말합니다. 이제 받을 준비가 되었나요? 나는 미소 지으며 대답합니다. 네. 나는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나는 예상치 못한 행운을 마주합니다. 기적 같은 돈이 들어오고 내 삶의 모든 순간이 축복으로 가득합니다. 나는 내 안의 빛을 믿습니다. 나는 풍요를 끌어당기는 사람입니다. 나는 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돈은 나에게 흐르고 멈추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 인생의 새로운 흐름이 시작되었습니다. 풍요의 문이 열렸습니다. 돈은 지금 나에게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모든 것을 감사히 받습니다. 새로운 하루가 열렸습니다. 햇살이 내 방 안으로 들어온 우주의 풍요가 내 삶으로 스며듭니다. 나는 오늘 돈이 들어오는 날을 맞이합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새로운 돈의 흐름이 나에게 다가옵니다. 내가 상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돈은 나를 향해 흘러옵니다. 나는 열려 있습니다. 나는 풍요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부와 행운의 파동 속에 있습니다. 내 마음이 평온할수록 내 주변의 에너지는 더 강하게 빛납니다. 우주는 나의 진심을 듣고 있습니다. 나는 아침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나는 돈을 받는다. 오늘 나는 기회를 얻는다. 오늘 나는 풍요로워진다. 내가 미소 짓는 순간 우주는 나에게 더 큰 축복으로 응답합니다. 내 통장은 점점 풍성해지고 내 삶에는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옵니다. 나는 내 삶에 들어오는 모든 돈을 환영합니다. 그 돈은 나를 더 행복하게 만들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풍요를 나눌 수 있게 합니다. 나는 지금 부의 파동 위에 있습니다. 이 순간부터 모든 일이 나에게 유리하게 흘러갑니다. 내가 걷는 길 위에는 기회가 꽃피고 내가 하는 모든 일은 풍요로 이어집니다. 나는 돈을 사랑합니다. 돈은 나를 사랑합니다. 돈은 나에게 끊임없이 흘러옵니다. 나는 돈을 쉽게 벌고 현명하게 사용합니다. 내가 쓴 돈은 더 큰 형태로 나에게 돌아옵니다. 모든 지출은 나에게 더 큰 수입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나는 기적을 선택합니다. 나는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고 감사로 하루를 마칩니다. 감사는 내 삶의 문을 여는 황금의 열쇠입니다. 나는 이미 부자입니다. 나는 이미 풍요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내 안의 에너지를 통해 부를 창조합니다. 오늘 우주는 나에게 말합니다. 이제 받을 준비가 되었나요? 나는 미소 지으며 대답합니다. 네. 나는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나는 예상치 못한 행운을 마주합니다. 기적 같은 돈이 들어오고 내 삶의 모든 순간이 축복으로 가득합니다. 나는 내 안의 빛을 믿습니다. 나는 풍요를 끌어당기는 사람입니다. 나는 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돈은 나에게 흐르고 멈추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 인생의 새로운 흐름이 시작되었습니다. 풍요의 문이 열렸습니다. 돈은 지금 나에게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모든 것을 감사히 받습니다. 새로운 하루가 열렸습니다. 햇살이 내 방 안으로 들어온 우주의 풍요가 내 삶으로 스며듭니다. 나는 오늘 돈이 들어오는 날을 맞이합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새로운 돈의 흐름이 나에게 다가옵니다. 내가 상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돈은 나를 향해 흘러옵니다. 나는 열려 있습니다. 나는 풍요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부와 행운의 파동 속에 있습니다. 내 마음이 평온할수록 내 주변의 에너지는 더 강하게 빛납니다. 우주는 나의 진심을 듣고 있습니다. 나는 아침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나는 돈을 받는다. 오늘 나는 기회를 얻는다. 오늘 나는 풍요로워진다. 내가 미소 짓는 순간 우주는 나에게 더 큰 축복으로 응답합니다. 내 통장은 점점 풍성해지고 내 삶에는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옵니다. 나는 내 삶에 들어오는 모든 돈을 환영합니다. 그 돈은 나를 더 행복하게 만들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풍요를 나눌 수 있게 합니다. 나는 지금 부의 파동 위에 있습니다. 이 순간부터 모든 일이 나에게 유리하게 흘러갑니다. 내가 걷는 길 위에는 기회가 꽃피고 내가 하는 모든 일은 풍요로 이어집니다. 나는 돈을 사랑합니다. 돈은 나를 사랑합니다. 돈은 나에게 끊임없이 흘러옵니다. 나는 돈을 쉽게 벌고 현명하게 사용합니다. 내가 쓴 돈은 더 큰 형태로 나에게 돌아옵니다. 모든 지출은 나에게 더 큰 수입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나는 기적을 선택합니다. 나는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고 감사로 하루를 마칩니다. 감사는 내 삶의 문을 여는 황금의 열쇠입니다.
나는 이미 부자입니다. 나는 이미 풍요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내 안의 에너지를 통해 부를 창조합니다. 오늘 우주는 나에게 말합니다. 이제 받을 준비가 되었나요? 나는 미소 지으며 대답합니다. 네. 나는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나는 예상치 못한 행운을 마주합니다. 기적 같은 돈이 들어오고 내 삶의 모든 순간이 축복으로 가득합니다. 나는 내 안의 빛을 믿습니다. 나는 풍요를 끌어당기는 사람입니다. 나는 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돈은 나에게 흐르고 멈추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 인생의 새로운 흐름이 시작되었습니다. 풍요의 문이 열렸습니다. 돈은 지금 나에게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모든 것을 감사히 받습니다. 새로운 하루가 열렸습니다. 햇살이 내 방 안으로 들어온 우주의 풍요가 내 삶으로 스며듭니다. 나는 오늘 돈이 들어오는 날을 맞이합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새로운 돈의 흐름이 나에게 다가옵니다. 내가 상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돈은 나를 향해 흘러옵니다. 나는 열려 있습니다. 나는 풍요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부와 행운의 파동 속에 있습니다. 내 마음이 평온할수록 내 주변의 에너지는 더 강하게 빛납니다. 우주는 나의 진심을 듣고 있습니다. 나는 아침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나는 돈을 받는다. 오늘 나는 기회를 얻는다. 오늘 나는 풍요로워진다. 내가 미소 짓는 순간 우주는 나에게 더 큰 축복으로 응답합니다. 내 통장은 점점 풍성해지고 내 삶에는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옵니다. 나는 내 삶에 들어오는 모든 돈을 환영합니다. 그 돈은 나를 더 행복하게 만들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풍요를 나눌 수 있게 합니다. 나는 지금 부의 파동 위에 있습니다. 이 순간부터 모든 일이 나에게 유리하게 흘러갑니다. 내가 걷는 길 위에는 기회가 꽃피고 내가 하는 모든 일은 풍요로 이어집니다. 나는 돈을 사랑합니다. 돈은 나를 사랑합니다. 돈은 나에게 끊임없이 흘러옵니다. 나는 돈을 쉽게 벌고 현명하게 사용합니다. 내가 쓴 돈은 더 큰 형태로 나에게 돌아옵니다. 모든 지출은 나에게 더 큰 수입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나는 기적을 선택합니다. 나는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고 감사로 하루를 마칩니다. 감사는 내 삶의 문을 여는 황금의 열쇠입니다. 나는 이미 부자입니다. 나는 이미 풍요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내 안의 에너지를 통해 부를 창조합니다. 오늘 우주는 나에게 말합니다. 이제 받을 준비가 되었나요? 나는 미소 지으며 대답합니다. 네. 나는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나는 예상치 못한 행운을 마주합니다. 기적 같은 돈이 들어오고 내 삶의 모든 순간이 축복으로 가득합니다. 나는 내 안의 빛을 믿습니다. 나는 풍요를 끌어당기는 사람입니다. 나는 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돈은 나에게 흐르고 멈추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내 인생의 새로운 흐름이 시작되었습니다. 풍요의 문이 열렸습니다. 돈은 지금 나에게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모든 것을 감사히 받습니다.